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화장실 핫스트랩에서 냄새 나는 거 <laughs> 조금 지저분한데, 여기 저 세면대 여기도 가끔 청소를 한 번씩 해줘야 돼요. 여기 청소하는 방법, 이제 이 거울에 이 찌든 때, 거울 이 찌든 때가요, 이 찌든 때 이렇게 있습니다. 찌든 때. 이거 잘 안 벗겨져요. 찌든 때. 이거 닦는 방법 제가 몇 가지 좀 소개해 드릴까 해요. 하나씩 하나씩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핫스트랩이 냄새가 나고 그래요. 뭐 핫스트랩이 냄새 나고 그러는데, 이 핫스트랩도 좀 깨끗하지가 못해가지고 보면은 냄새 납니다. 제가 이거 좀 대충 한번 닦고요. 그거 세제 뿌려놨더니 거품 많이 나네요. 제가 세제를 먼저 뿌려놨죠. 근데 핫스트랩에서 보면은 우리가 핫스트랩도 가끔 이렇게 청소 해줘야 되고요. 이렇게 더럽습니다, 이것도. 예, 핫스트랩에서 요 사이에서요, 요거랑 닿는 부분이 이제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요 공간이 약간 떠요. 그래서 요거를 요 부분에다가 냄새 안 나기 위해서, 냄새가 조금씩 올라오거든요, 화장실에서. 그러니까 이 고무줄 하나 껴줍니다, 여기다가. 일회용 고무줄을. 그래서 뭐 청소할 때마다 한 번씩 뺏겨버리면 돼요. 이 고무줄 이렇게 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끄트머리에 닿게끔 해서, 말하자면 이게 이제 고무 바킹식이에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여기다 넣고 살짝 밀어넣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고무줄을 대가지고 이제 요거 해서 요게 눌러주니까 같이 이제 요게 저거를 틀어서 눌러주니까 고무줄이 바킹식으로 돼가지고 냄새가 거기서 이제 안 올라오게 되죠. 요걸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서 물이 이렇게 차게 되니까요, 냄새가 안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청소, 어차피 뭐 이거 청소는 뭐 한, 제가 알기로는 열흘에 한 번씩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이 차 있어서, 거기에 바킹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냄새가 안 올라오죠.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거울 찌든 때 닦는 거는, 거울 찌든 때는 저 치약으로 닦아주면 돼요. 제가 치약으로, 이 치약은 제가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laughs> 이건 오래돼가지고 못 쓰는 치약인데, 이건 뭐 굉장히 10년도 넘었을 때 잘 나오지도 않아요. 치약으로 제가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치약으로 이렇게 닦아주면 됩니다.
찌들 때 싹 닦입니다. 이렇게 닦아집니다. 여기다가 뭐 베이킹 파우더 또 해서 같이 문질러주면 더 잘 닦이는데요. 그렇게 안 해도 굉장히 잘 닦입니다. 이제 이렇게 놔뒀다가요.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문질러주고 물로 닦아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거의 깨끗하게 닦아지죠. 이런 부분도 좀 닦아주고 이런 것도요. 이제 이렇게 문지르니까 깨끗하게 닦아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좀 약간 걸쭉걸쭉 하다가 뭐 미끌미끌하니까 여기 찌들 때가 다 닦아져 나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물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물로 얼마나 깨끗하게 닦아졌는지 한번 물 한번 건져 볼게요. 무슨 뭐 아주 깨끗하게 닦아졌네요. 뭐 거의 뭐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닦아졌습니다. <laughs> 케이블 타이 이용해 가지고 저 세면대 청소하는 거 케이블 타이 가위로 자르는 방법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굉장히 쉬운 방법이고요. 이렇게 이쪽에서 이 가위로 한 번, 한쪽 한 번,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세 번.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돌리세요. 이렇게 돌려서 또 이쪽으로 약간 띄워 가지고 또 한 번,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세 번. 그리고 또 이렇게 돌려서 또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양쪽을 같이 자르다 보면요, 이게 잘못하면 뚝 잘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 번씩, 이렇게 세 번씩, 이렇게 해주면 나중에 저 안에서 뭐 이물질 굉장히 잘 빼낼 수 있어요. 이렇게 세 번씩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이거를 제가 살짝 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게 살짝 돌려주면요, 약간씩 좀 보라지니까 이제 세면대에다가 놓아서 이제 한번 빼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세면대에다가 한번 놓다가 빼겠습니다.
세면대는 보기에는 맨날 이렇게 깨끗해 보이죠. 근데 제가 이제 한번 여기다 이물질을 있나 없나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거 제가 며칠 전에도 한번 청소 한번 해줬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이게 나왔고요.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또 이쪽에, 반대쪽에 또 한번 해볼게요. 저쪽에 했고요. 이렇게. 아까 그쪽에서 나와서 좀 덜 나오는데 지저분한 이물질은 그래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저분한 이물질이 이만큼 나왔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요거는 화장지에 싸서 쓰레기통에다 버리고요. 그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물을 틀고요. 여기를 좀 이렇게 청소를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내려가게. 이제 굉장히 많이 깨끗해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청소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치는 건 거울이고요. 치약을 이용해서 찌든 때 싹 닦아가지고 굉장히 깨끗하게 보여요. 없는 것처럼 보여요. <laughs> 이렇게 했을 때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 것처럼 보이고요. 이게 거울인데 찌든 때 치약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줬고요. 제가 요거고, 요거를 이제 세면대, 요거는 케이블 타이 이용해서 풀러가지고 해도 되는데 전문가가 아니니까요. 그런 식으로 케이블 타이 가위진 양쪽으로 내가지고 이렇게 지저분한 거 빼내고, 이물질 쉽게 내려가는 약품 같은 거 그런 거 한번 해서 내려주면 좀 위생적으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하수트랩, 요거 이제 고무줄 사용해 가지고 껴주면 바킹 역할 된다는 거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제가 30분 만에 화장실 청소 몇 가지 다 했습니다. 이거 하는데 한 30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가끔 이 정도 이렇게 청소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화장실 관리하는데 좀 도움될까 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